어, 안녕하세요.
네, 예, 반갑습니다.
예, 월간사진 발행인 김영섭입니다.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먼저 국립아시아문화전당 재단 김명규 사장님 취임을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어, 사장님께서는 그 파우스트를 비롯해서 이십여 편의 연극에 출연하셨고, 또 영화 남자의 향기, 뭐 미녀는 애로, 미녀는 괴로워, 화려한 휴가 등 다양한 작품에 출연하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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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혹시 취임 소감과 함께 간단한 사장님 소개 좀 해주십시오.
예. 저는 국립아시아문화전당 재단 사장으로 취임한 김명규라고 합니다.
음.
예, 저는 이제 그 젊었을 적 학교 전공이 예, 영화를 전공했고 영화 연출로 전공을 했다가 배우가 되고 싶어가지고 어, 극단에 들어가서 연극 배우 생활을 하다가 한 사십 대 초 전까지는 연극이랑 영화 배우 일을 하면서 그렇게 현장 경험을 좀 많이 쌓았습니다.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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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고 나서 이제 아, 극단 대표를 맡게 되면서 어, 공연 기획이나 공연 제작, 그리고 영화 기획, 영화 제작 등을 하면서 현장 경험을 많이 쌓았고, 그 이후에는 음, 공연 예술 유통 쪽으로 해서 그 온라인 이런 뮤지컬을 온라인으로 운영하는 플랫폼을 운영했고요.
음,
어, 작년에 이제 조선대학교에 와서 어, 문화예술 교육 사업들을 맡으면서 이쪽 지역 예술에 대한 활성화를 조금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음, 예.
예.
그러면 이제 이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이 옛날에 전남도청 자리에 세워졌습니다.
예, 예.
이곳, 역- 이곳이 지닌 역사성과 함께 혹시 여기 어떤 취지로 여기 전당이 설립되었는지 그 어떤 역사적 취지를 좀 이렇게 설명해 주십시오.
예, 예. 이게 이제 조금 이제 시간이 이제 꽤 된, 지금 저희가 올해가 십 주년이 됐거든요.
음,
그래서 전당이, 시-, 그래서 십 주년 행사를 지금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
예, 음,
그런데 그 전부터 이거를 이제 생긴 게 십 년이라고 하면 그 만들고 이거는, 어, 제가 알기로는 노무현 대통령 때 이거를 해가지고, 어, 광주를 아시아 문화 중심 도시로 만들겠다라는 꿈을 펼치면서 이, 이, 이 전당이 만든 걸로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음, 음,
그래서 전, 에, 국립 아시아 문화의 전당은 민주, 인권, 평화라는 이 개념으로 이렇게 설립 이념을 잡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러한, 어, 지금 어찌됐든 이 장소가 옛날 전남 도청 자리거든요.
예,
조통자, 어, 도청 자리에서 그 설립된, 에, 자, 자리다 보니 어찌됐든 거기가 갖고 있는 그 아픈 상처이기도 하지만은 그 아픈 상처가 예술로서 어떻게 승화시킬 수 있겠느냐라는 그런 이, 에, 개념을 잡고 탄생한, 어, 예, 건물이고 예, 예, 조직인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음,
그래서 어, 그런 오일팔에 대한 상처와 그걸 또 승화시키는, 그 문화예술로 승화시키는 그러한 작업들, 그리고 지역 예술에 대한 그 상징과 그 가능성을 보는 그러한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럼 국립아시아문화전당 재단은 어떤 기관이고 어떤 일을 주로 하십니까?
예, 예, 저희 문화전당 재단은 국립아시아문화전당과 문화전당 재단 두 조직이 있습니다.
음.
문화전당은 어, 쉽게 말씀드리면 거기는 이제 창제작을 주로 하는데, 어, 좀 그, 그 저희 이제 시민들한테 이제 쉽게 말씀드릴 땐 전당은 깐느 같은 순수 예술을 지향하는 그런 조직이고, 저희 재단은 아카데미, 그러니까, 그러니까 상업성과 예술성을 같이 어, 그런 거를 지향하는 조직이다.
어,
그래서 어, 전당이 어, 순수 창제작 그런 것들을 저희가 그 작품들을 가지고 세, 에, 국내외 해외까지 유통시키는 그런 것들을 하고 있고요.
음, 아.
그다음에 문화예술 상품 사업하고 어린이 문화원이라는 아시아 최대 그 어린이 기관이 있습니다. 거기서 그거를 같이 운영하는 그런 곳이 저희 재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취임하셔가지고 앞으로 이제 어떤 여러 가지 청사진 속에서 문화의 전당 재단을 어떤 방향으로 이끌고자 하는 뭐 구상이랄지 혹시 뭐 구체적인 운영, 운영 방안 등이 있으면 좀 설명해 주십시오.
예, 예. 에, 이제 저희 이제 재단 같은 경우에 아, 이제 저희 전당장님도 마찬가지고 저희 재단도 마찬가지인데 십 년 동안 앞만 보고 달렸어요.
네.
근데 이제 지금은 어, 이제 같이 지역과 함께 동행하는 그러한 지금 사업들을 계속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 년 동안은 저희가 어떤 기관의 어떤 어, 위상을 만들기 위해 했다라고 하면은 앞으로 십 년은 지역, 지역 예술인들, 그 지역 그 자원들을 끌어올리는 어, 그런 작업들을 지금 어, 병행하고 있고요.
음, 음,
아무리 봐도 이제 서울과 지역과의 문화 격차를 어, 솔직히 이렇게 음, 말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 격차를 해소시키는데 이런 기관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한 굉장한 문제점을 갖고 있고, 그, 아, 생각하면서 어, 그것들을 지역 문화를 조금이라도 더 그 수도, 수도권과 그 맞추는 그러한 역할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광주는 문- 민주화 예술 그리고 공통적으로 어, 정신이 깃든 도시입니다.
예.
이러한 역사성과 정체성을 전당 운영에 어떤 특별하게 반영하고 있는 거 있습니까?
저희들이 그 말씀, 아까 말씀한 대로 여기가 어, 상처의 공간이고 어떻게 보면 아픔의 공간이지만 이게 이제 에, 꽤 시간이 지금 오일팔의 시간이 좀 시간이 많이 지나면서 어 이제 이거를 이 공간을 언제까지 아픔의 공간으로만 남기겠느냐.
음, 음, 음,
어쨌든 이거를 어 더 승화시키는, 예술로서 승화시켜야 되는 그러한 작업들을 계속 진행하고 있고, 어 아시아 최고, 저희는 이제 세계 최고의 그러한 어 기관이 되도록 지금 노력하고 있고요.
음, 음,
그것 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료지 이케다 지금 전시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뉴의 거장들이라는 또 공연을 하고, 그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역에서 이러한 공연들을 볼 수 있는 곳이 지역이 어 좀 유일하게 광주지 않나. 왜냐면은 이 기관 자체가 어 국립기관이 이렇게 에, 뭐 부산이나 대구에 있지 않고 어 광주에만 좀 있어가지고 어떠한 다른 지역들이 보기에는 좀 시샘 날만도 합니다.
음, 음, 아, 그렇죠.
예, 그래서 그렇지만 더 이 지역의 그러한 지역 자원들이 더, 어, 더 끌어들일 수 있도록 이런 모델, 좋은 모델이 돼서 또, 어, 부산에도 그런 조직, 이런 조직들이 생겼으면 좋겠고요.
음, 음, 음,
예, 그랬으면 그래서, 어, 이렇게 지역 문화가 같이 예, 할 수 있고 또 이제 민주인권 평화라는 아까 말씀대로 그 저희 설립 이념대로 그러한, 어, 것들을 어, 저희 예술적으로 녹아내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그러한 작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사장님께 보시기에 광주가 지닌 고유한 문화예술이 큰 자산, 자산인데 이를 뭐 세계적인 가치로 예를 들어서 확장시키기 위해서 어떤 구상 또 이렇게 하고 계신 거에 있는지 말씀 좀 주세요.
네. 네, 저희가 아까 음, 먼저 금방 말씀한 것처럼 저희가 앞만 보고 달렸는데 현재는 저희 기관의 역량을 높이는데 초점을 맞췄다고 하면은 이제는 이제 해외로 뻗어나가야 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지금 계속 지금 어, K컬처가 지금 지금 K-팝 뭐 어, 지금 최근에 K 애니메이션 그 캐데몬에서 중앙박물관 기관 상품까지 지금 대박을 치고 있고요.
네. 네. 아, 아,
그다음에 이제 K-푸드, 예, 그뿐만 아니라 그 이제 여러 방면으로 가고 있는데 K-아츠가 이제 가야 될 길인 것 같습니다.
음,
물론 여기 그 여러, 여러모로 K 발레도 있고 K 클래식도 있고 K 이제 미술도 있고 이게 이제 하나하나씩 이제 더 이렇게 세분화돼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세계로 확장해야 되거든요.
음, 음, 음,
예, 그런 역할들을 저희 기관이 해야 되고, 그다음에 또 저희가 나가는 것뿐만이 아니라 또 좋은 아티스트를, 해외 아티스트를 또 같이 교류할 수 있도록 그러한 플랫폼들을 어, 저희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이 해야 되는 그러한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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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그러한 세계적인 플랫폼이 되겠다.
음,
그래서 동시대적인 예술가들이 광주를 통해서 어, 더 발전하고 또 거꾸로 저희 한국에 계시는 아티스트들이 해외로 나갈 수 있는 어, 그러한 플랫폼 역할을 해야 되겠다라고 지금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그럼 국립아시아문화전당 재단은 아시아 문화예술의 교류와 융합을 위해 설립되었는데, 어, 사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아시아 네트워크 전략 또는 혹은 아까 말씀하신 국제적 협력 비전 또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좀 설명해 주세요.
네네. 예, 예. 자, 이제 그, 그러한 부분들은 지금 이제 그 전당 내에서 해외 교-, 교류하는 팀들이 따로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어, 저, 작년까지는 중앙아시아에서 그 카자흐스탄, 타지키스탄 그런 나라들과 교류를 해가지고 굉장한 아시아에서 이, 이만한 네트워크를 가진 기관이 없을 겁니다.
아, 그렇죠. 어, 세계적으로도 없는 것 같은데.
예, 그만큼 좀 그, 그러한 것들에 많이, 에, 영향을 가해서 그 다음에 교류를 해왔고요.
어. 음.
이제 또 이제, 이제 중앙아시아를 이제, 이제 마스터했고, 이번에 이제 내년부터는 어, 서남아시아 쪽으로 해서 중동 쪽을 더 교류를 하는 그런 방안을, 어, 전당에서 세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이제 그런 거, 그런 것에 같이 저희가, 어, 기반해 가지고 저희 같은 경우는 문화 유통 쪽을 더 강화해 가지고, 어, 저희 그 한국 문화를 해외에 좀 더 알리고 또 그쪽에 있는 좀 그쪽 그 스탄들 나라들 작품들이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들 거예요.
음. 음.
그리고 또 대부분 유럽이나 미국 작품들을 많이 하는데 그러한 것들을 교류할 수 있는 역할들, 어, 그리고 한중일 관계를 더 좀 강화시키고 그래서 아시아 문화 중심에 맞는 그러한 기관의, 에, 역량을 강화, 더 강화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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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은 네, 건축물 자체적으로도 굉장히 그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네.
오다 보니 굉장히 웅장하고 굉장히 멋있고 또 보면 광주 사람들의 문화 휴식처 같이 또 카페 이런 데서 많은 사람들이 공감도 형성하면서 모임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안에 채워지는 것은 이제 이렇게 굉장히 주목받고 있는데, 어, 이, 그 안에, 이 안에 채워진 것은 결국 사람과 예술입니다.
네.
사장님께서 그리는 이상적인 문화의 전당의 공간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음.
지금 뭐, 서- 그 광주에 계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은 서울에서 오신 분들은 여기 보면은 깜짝 놀라시거든요.
음. 음, 음, 음,
아, 지하에 이러한 공간이 있어? 라고 생각하는데 아마 건축물로도 굉장히 높은 평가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제가 알기로는 저도 어, 온 지 몇 달 안 돼가지고 정확히는 잘은 모르지만 그 전부터 했을 때는 어, 이 건축물에 대한 상징성이 위에는 시민들이 쓸 수 있는 공원 공간으로 만들고 아래쪽으로 해서 어, 그런 문화예술 공간으로 만들어서 어, 그 상징성이 에, 이렇게 보통 다 어, 높이 높이만 하는데 저희는 이제 겸손하게 아래로 내려간 건물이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러한 저 오일팔의 값어치와 그런 것들을 다 생각해서 만든 그러한 지금 건축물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내려오셔 보시면 알겠지만 저기 음, 굉장히 좀 내려서 보면 이런 지하궁전이라는 약간 그런 느낌까지도 받으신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예, 예,
그래서 저기 빅도어 시어터나 그런 극장들을 보면은 갖고 있는 어, 그 건축, 그 극장 자체로서의 하드웨어 자체로서도 어, 너무 풍부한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대로 둘러보시면 하루 정도 시간이 필요하신 것 같아요.
예, 예,
전시나 이런 공연 그리고 이 공간을 다 하는데, 그래서 이 공간도 많이 알려야 되고 저희들도 굉장히 또 지하에 있다 보니까 방향 감각을 많이 상실합니다.
음,
<laughs> 들어오면 동서남북이 잘 어딘지 모르고 어느 공간인지 모르, 모르, 모르는데 그만큼 또 이제 그거를 어렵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재밌다라고 생각하시면 또 재밌는 공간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laughs> 예, 예, 예,
오셔가지고 많이 뭐 보시면 아마 서울 어느 공간보다 예술 공간보다도 해외 예술 어느 공간보다도 좀 더 훌륭한 공간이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음, 음, 음.
많이들 내려오셔가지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제 십 년 됐으면 강산도 한번 변했는데, 어, 좀 더 적극적으로 홍보해서, 어, 케이티엑스 한 시간 정도 되면 서울에서 올 수 있는데, 많은 분들이 케이티엑스 타고 와서 광주에 맛있는 음식도 먹고, 또 여기서 전시 공간 구경도 하고 전시도 구-, 구경하고, 그런 좀 전국, 적극적으로 좀 홍보 좀 해서 많은 서울에 있는 분들이 광주를 방문해서 그런 어떤 힐링, 여가를 즐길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 듭니다.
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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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리고 이제 또 저희들이 월간 사진, 사진 전문 잡지다 보니까 사진에 관계되는 질문을 몇 가지 하겠습니다.
네네. 네.
그 아시다시피 작년에 이제 제가 보기에 거의 처음으로 여기서 대규모로 사진 전시가 한번 열렸습니다.
네.
작년 십일월 삼십일부터 올해 삼월 삼십일까지 우리나라의 뭐 작가, 세계적인 작가 구원창 선생님의 대규모 사진전이 열렸는데 혹시 직접 보셨습니까?
네. 네네. 예, 그 보셨고요.
어, 예.
봤고요. 그다음에 선생님한테 사인도 어, 우연찮게 만나게 돼가지고 받아가지고, 예, 제가 부임하기 전에 받았습니다.
<laughs> 예. 아, 아, 예, 예. 어, 그건 이제 부임해서 계셨는데, 그때 당시 이제 부임하기 전에, 어, 사진전도 보고 작가한테 사인도 받고 하면서 어떤 걸 혹시 느끼셨습니까?
<laughs> 예, 예. 예, 예. 뭐, 이제, 그 선생님의 그 깊은 그, 그, 저 작품 세계까지 그, 뭐, 이렇게 해석하는 거는 좀 하겠지만, 워낙에 명성이 있고, 제목이 사물의 초상인 것 같아요.
음, 음, 어, 음, 음, 예,
작품 그 전시의 제목이. 그래서, 어, 아, 사진전이 그리고 대, 저희 그 전시관 중에 가장 큰 전시관을 그렇게 한 것 보면, 한 것 보면서, 아, 사진의 전시도 이렇게 크고 멋있게 할 수 있구나 솔직히 처음 알았고, 보통 사진전 하면은 이렇게 그런 제가 생각한 이상을 좀 봤습니다.
음, 예, 예, 아, 아, 음, 아, 음, 예, 음,
그래서 어, 굉장히 뜻깊은 사진전이고 아마도 전당에서 그런 사진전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해외 사진전이 있었는지 어쩐지는 잘 모르겠는데 국내 작가로는 아마 구본창 선생님이 처음 오셔가지고 한 걸로 알고 있고 그, 그것에 대한 이제, 에, 이번 계기로 해서 또 이제 좋은 그 사진전을 또 그 기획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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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예, 그런
그 사진전은 이제 예, 국립아시아문화전당에서 기획을 하는 겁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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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자체적으로 기획을 하고 있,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문화재단이 아니고,
예, 전당에서 창제작은 전당에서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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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전시 그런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은 저희 뉴욕의 거장들 같이 해외 그거는 유통을 하는 사업이라서 저희 재단이 하고요.
음, 음.
창작은, 창작은 저희 전당에서 저희 학예 연구사님들이 기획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럼 만약에, 그럼 만약에 그런 유통 전시를 하려고 하면 이제 입장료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마 자발적으로 이제 외부에서 기획해가지고 재단에 의뢰해서 할 수 있는 겁니까?
예, 예. 예, 예. 네, 네. 예, 예. 예, 그럴 수 있죠. 예, 예, 충분히 뭐 지금, 어, 저희들이 사진전도 기획을 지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음,
지금 저희 하고 있는데, 아, 재단에서, 저희 재단에서.
음, 전당에서. 아, 재단에서, 아,
근데 이제, 이제 전당은 이미 이제 처음 시작한 그런 것들이고, 어, 말씀대로, 어, 지금 이제 유-, 어, 이렇게, 에, 지금 가령, 어, 다른 데서 전시했던 것들을 저희가 갖고 와서 유통하는 것은 저희 재단이 많이 이렇게 대, 어, 하고 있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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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사진전이 전국적으로 또 예를 들어서 축제가 대구 사진 비엔날레, 그다음에 영월의 동강 사진 축제는 문광부에서 이렇게 지원금을 줘가지고 하는 거고, 나머지 이제 부산 사진축제, 대전 사진축제, 전주 사진축제는 이제 개인 집단에서 구성해서 기획해서 전시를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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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전국적으로 이제 도별마다 다 그런 사진 축제를 하고 있는데, 사실 문화예술의 고향 광주는 물론 광주 비엔날레가 있지만 대구는, 이제 부산은 부산 비엔날레가 있고 부산 사진축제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광주는 유독히 사진의 어떤 중심 도시는 아니지만 그래도 활성하게, 활발한 활동하는데 광주가 유독히 아무것도 없어요.
네. 네.
예를 들어서. 그래서 혹시 이제 우리, 어, 사장님께서 재임기에 그런 또 대규모 전시, 어, 한국 현대사진전 이런 거를 이렇게 새롭게 기획해가지고 한번 멋있게, 어, 국립아시아문화전당에서 대규모 한국 현대 사진을, 사진전을 한번 기획해가지고 한번 해볼 의향은 있으신지요?
음, 아, 그럼 충분히 그럼 저희들도 어, 그런 대중화 전시 쪽에 가까운 저희는 그런 아까 말씀드린 아카데미 쪽에 가까운 것들인데 어, 조금 어, 그렇게 대중들이 좋아하는 그런 것들이 지금 이제 다른 것도 웹툰 전시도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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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 가지 전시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 사진도 일부고.
음, 음,
그래서 말씀대로 어떤 부분들이 기획이 재밌다, 그리고 기획의 의미가 있다, 그런 것들에 대한 전시는 저희들도 충분히 고려하고 어떤 것을 뭐 닫혀 있거나 그렇지 않고 대충 광주 시민들이나 그러신 분들이 충분히 참여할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은 음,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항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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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저희들은 이제 오늘 이렇게 이사장님 인터, 사장님 인터뷰를 했고, 또 좋은 기획안을 또 해서 광주의 국립아시아문화전당 재단에서 또 기획해가지고 또 우리나라의 또 현대 사진가들 아주 멋있는 작가들 총동원해서 아니면 플러스 외국 작가들까지 포함해가지고 멋있게 전시해서 광주의 어떤 사진 문화를 또 고찰하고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이 사장님, 사장님께서도 적극적으로 협조해가지고 아마 재임 기간에 잘 돼가지고 한번 멋있는 사진의 꽃을 광주에서 한번 해서 다른 도시가 정말 광주가 해놓구나 <laughs> 그런 말을 한번 들을 수 있도록 우리 김명규 사장님께서 한번 멋있게 한번 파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어, 어, 아무튼 요거를 마지막으로 해서 아무튼 우리, 어, 조만간에 우리나라의 사진가들이 광주에서 모여서, 어, 멋있는 또 축제 사진인들 모여가지고 같이, 어, 축포를 터뜨릴 수 있도록 하기를 바라면서 인터뷰를 마치기 전에 <laughs> 우리 이제, 어, 세계적인 잡지 월간사진 또 구독자가 있고 애독자가 있는데 파이팅한 의미에서 우리 사장님께서 한번 멋있게 격려의 말씀 한번 해주십시오.
좋은 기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독자들에게.
독자들에게.
예, 저희 그, 어, 어느 잡지 장르적으로 사진, 무용, 국악 여러 분야에 특화된 잡지들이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그 잡지가 그런 운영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예, 음, 예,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떠한 그래도 구독자님들이 그렇게 이렇게 계속 구독을 해주셔야만 그 관심과 그 예술이 빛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가장 아날로그고 가장 그런 부, 그, 어, 레거시 미디어라고 하지만은 그 레거시가 갖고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사진 많이 어, 구독해 주시고 그리고 계속 끊이지 않고 끊이지 않게 이렇게 좀 그 컨텐츠를 이, 이용해 주시면서 이렇게 사진의, 사진 예술에 대한 발전을 같이 이렇게 꿈꿔주셨으면 함, 합니다. 예.
네, 이제 말씀하시기 전에 이제 그냥 계속 사진만 나열 열거하지 마시고 앞에다가 주어가 빠졌습니다. 월간 사진에 이제 말이 안 들어갔어요. <laughs> 그래서
예.
월간 사진 많이 구독해 주시고 또 많이 주변에 예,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월간 사진이 세계적인 매거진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많이 도와주셨으면 합니다.
네. 음. 음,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혹시 이제 우리 김명규 사장님께서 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또 여기서 한번 추가로 어, 한번 있으시면 하고, 어.
감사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laughs> 그러면 이것으로 이제 광주에 와서 국립 광주 국립아시아문화전당 재단 어, 김명규 사장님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laughs> 잠깐만요.
고맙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laughs>